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귀화, 돌아갈 귀에 될 화. 롯데 야구 이야기하는 채널에서 뜬금없이 왜 귀화 얘기를 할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롯데 외국인 타자이자 롯데의 주전 유격수 마차도 때문입니다. 마차도는 1992년생으로 롯데에서 2년차 시즌을 맞은 2021년 기준 29살의 유격수입니다. 원 국적은 베네수엘라고 결혼해서 아들 하나를 둔 한 가정의 가장입니다. 남미 출신이면서도 다혈질적인 면모 없이 야구에 임하는 자세가 아주 진중하고 워크에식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는 좋은 선수죠. 그렇지만 곧 30을 바라보는 나이와 도드라지지 않는 각종 타격 기록들을 감안하면 다시 메이저리그 도전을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입니다. 게다가 메이저리그가 아니더라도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마이너리그나 독립리그도 언제 스톱될지 모르기도 하고요. 여기에 한 가지 더, 마차도의 고향인 베네수엘라는 세계에서 최악의 경제 상황에 놓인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마차도의 미래에 선택할 수 있는 카드는 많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마차도 개인에게는 롯데와 맺은 1+1 계약의 나머지 1년 계약이 실행되는 것을 가장 큰 목표로 둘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 팀 옵션이 발동된다고 했을 때 마차도는 2020년 이후 3년을 롯데에서 뛰는 게 보장이 됩니다. 여기에 2022년까지 좋은 활약을 해서 향후 2년을 더 뛰게 된다면 외국인의 일반 귀화 조건에 부합하게 됩니다. 5년 이상 계속하여 대한민국에 주소가 있어야 한다는 조건의 말입니다. 유격수 자리를 메꿔줄 만한 자체 생산 유격수 자원이 출연하기도 어려운 팀 상황을 생각을 하면 충분히 고려해봄직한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문제는 모든 상황이 맞아떨어져서 마차도가 귀화할 2025년 이후가 아니라 당장 내년 계약 여부, 더 나아가 2023년, 2024년입니다. 마차도의 수비력은 아무리 칭찬해도 모자람이 없는데 마차도는 엄연히 외국인 타자 슬롯을 차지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평가를 할 때 공격 생산성을 떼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마차도 귀화 프로젝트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귀화 자격이 되기 전까지 외국인 타자 슬롯을 마차도에게 쓰는 만큼 라인업의 국내 타자들이 다른 팀의 외국인 타자의 홈런, 타점 따위가 생각나지 않도록 공격에서 탁월한 생산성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한국인 마차도는 보기 어렵게 되고요. 미래에 닥칠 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몇 년 후의 일을 걱정하기보다는 매 경기에 지금처럼 최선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좋은 활약을 하는 경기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샌가 한국인 마차도가 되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